제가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넣어놨는데 일단 생크림 만들기는 그냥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물이랑. 네, 따뜻한 물이어야 잘 되는데 지금 제가 따뜻한 물이 없어가지고 차가운 물로 해야 돼. 해야 돼. 따뜻한 물로 해야지 더 잘, 잘 되거든요. 생크림 만드는 게. 그다음에 생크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생크림처럼 물처럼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돼요. 밀가루가 물을 다 먹어줘야 돼요. 아니, 생크림 만들기란다. 제 치즈 만들기. 아, 왜 이러나. 이게 생크림보다는 치즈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치, 치즈. 제가 치즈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, 밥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에 토핑, 노란 색깔의 토핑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위에 올리고, 그리고 그냥 밀가루를 뿌려놨는데 먹을 수 있다면 당장 먹지 내가. <laughs> 왠지 맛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게 화질이 안 좋을걸요? 지금 화질이. 생크림 같네 이제. 이제 딱 보면 생크림 같네. 제가 이제 목 쉬은 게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계속 찍게 되는데 이렇게 생크림 완성이 되었어요. 근데 위에서 아래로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돼! 물을 좀 더 넣어서 물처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넣었어요, 제가.
이게 완전히 생크림이 됐어요. 여기다 하얀 가루를 더 추가해줘야 되는데, 하얀 가루 더 추가해줘야 되는데 지금 하얀 가루가 없어가지고 분필가루를 한번 써볼게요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만 넣어줄게요. 제가 조금만 넣어줬고요. 한번 섞을게요. 녹여라. 녹여야 한다. 생크림 만드는 거 지금 두 번째인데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안 나왔었거든요. 완전 덩어리처럼 나왔었는데 이번엔 성공이네요. 생크림 근데 처음에는 또 따뜻한 물로 했거든요. 근데 밀가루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또 하려고 하니까 그렇고 해서 가지고 안 했는데 차가운 물로 해도 꽤 괜찮네요. 그리고 뜨거운 물로 하는 게 더 잘 되더라고요. 그럼 뜨거운 물로 다음번에 할 거예요. 저렇게 생크림이 완성이 되었어요. 지금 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한 두세 스푼 정도만, 아예 두 스푼, 한 스푼, 쪼, 조그만하게 한 스푼, 그래도 반 스푼. 자, 브라우니를 지금 올렸거든요. 해가지고 올렸는데 많이 봐주세요. 이제 이렇게 하면은 덩어리가 약간 나오는데, 덩어리처럼 약간 나오는데, 자, 그래도 이렇게 생크림처럼 아주 유지가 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생크림은 끝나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생크림은 끝나는 게 아니죠. 더 물 같아야 됩니다. 한 스푼, 반 스푼 넣었거든요. 지금 반, 한 번 반, 두 번 반 스푼 넣었어요. 이렇게 물처럼 더 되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지금 막 생크림처럼 막 되고 있는데 더 있는데 약간 다른 점이 별로 없어 보이지만 섞어보면 진짜 다른 점 많아요. 오, 생크림. 생크림. 생크림 완성되었고 이제 케이크를 반죽을 만들어야겠죠? 생크림 케이크니까.
엄마! 망했다. 손에 묻었어, 엄마. 어떡해. 케이스에 묻었어. 잠시만요. 와, 진짜 망했다. 하고 손 진짜 깨끗이 씻어야 돼요. 자, 물은 딱 두 스푼만 넣어줘야 돼요. 세 스푼이나. 두 스푼 넣고 제가 섞어보겠습니다. 네 스푼? 밀가루를 더 넣어야겠네. 이렇게 해서 더 덩어리채로 나오게. 어, 오빠는 진짜 센스가 없네. <laughs> 동. 아, 괜찮아. 이게 참 부드럽네. 이게 손에도 잘 달라붙지 않고. 아, 물기가 있는 데가 있네. 미치.
아직도 만드나?
응.
이거 그냥 먹어도 되나?
아니? 먹는 거 아니다. 그냥 부침가루에 물 한 건데.
아, 니 바보구나. 진짜 이거는. 아, 뭐 이거 찍으려고?
음. 망쳤어. <laughs> 오빠 진짜.
열어놓고 해라.
이렇게 케이크 덩어리. 물기 있는 데에다가 지금 밀가루를 넣어서 딱 해주면은 백 점이지. 이거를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. 근데 엄마, 엄마, 아니야. 으, 으, 망할. 아, 망할. 진짜 망할이다. 아, 으. 제가 손을 좀 씻고 오겠습니다. 멈춰 버튼 안 누르고 손 좀 씻고 올게요. 와, 진짜. 아니다, 멈춰 버튼 누르고 가야겠다. 와, 씻을 때 완전 부드러움. 자, 일단은 이렇게 그냥 동그라미로 만들어줘야겠네. 크림 와플이죠. 이제 생크림을, 생크림이 딱 좋네. 이렇게 해서 와플을, 크림 와플 지금 원래 케이크였는데 크림 와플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. 와플도 동그랗지만 네모난 게 있잖아요. 아, 나도 진짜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그런 말 하고 싶다. <laughs> 일단 이 생크림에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악플 다시면 제가 어, 신고 대상이면 제가 바로 신고할 거고요. 심한 말이면은 바로바로 신고 접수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섯 명 신고했습니다.
어떻게 되는지 모르시죠? 신고되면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. 하, 하, 하. <laughs> 여기다가 딸기가루를, 딸기가루를 아무리 그래도 크림 와플이라고 해도 이런 거는 가루, 딸기가루 정도면 뿌려줄 수 있죠. 딸기가루 정도면 뿌려줄 수 있지. 센스 있게 이렇게 딸기가루 뿌려준 다음 여기 센스 있는 모양으로 선 끄고 선, 선, 선 끄고 선 끄고 선 끄고 선. 이건 아니고 동그라미. 자, 못 만들었지만 나는 제가 보기에는 못했고요. 다른 님들이 보기에도 못했을 거라 생각하겠죠? 그래도 악플은 no no. 이렇게 퍼먹는 듯이. 이거 아이스크림 같단 말이야. 뭐야 이런 비통은. 쓴 적도 없는데 왜 여기 있어? 여기에다가 센스 있는 장식까지 완벽하게. 자, 여기다가 잠시만요. 음. 어우, 냄새. 어우. 이렇게 해줘야지 여기도. <laughs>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뭐 별거 아니지만 우리 더럽다 할 정도. 그래도 끝까지 봐야 될걸요. 웃으면 안 터지겠지만 뭐가 달라졌을까요? 댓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아이스크림 퍼먹을까요? 어떤 맛일까요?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요? 아, 사실 안 먹었습니다. <laughs> 다 알 거라고 믿으면 지금 열한 살이니까 다 알 건 아니죠. 뿅! 자, 감사합니다. 이 생크림에 어, 만드는 방법 한번 알아보시고, 이렇게 와플 만드는 것도 어, 안, 안, 하, 안 알려드려도 될 것 같은. 이 십오 분까지 보여주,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, 그리고 어, 그 악플은 달면 제가 바로바로 알죠? 지금 여섯 명씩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플!